세상에 단 하나뿐인 럭셔리 전기차, 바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팔십 이브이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전동화된 예술작품을 만나보려 합니다. 전기차의 정숙함, 프리미엄 세단의 품격, 그리고 제네시스만의 감성을 완벽하게 결합한 G 팔십 EV. 이 차가 왜 지금 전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는지 직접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볼까요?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 이브이는 한눈에 봐도 우아함이 넘칩니다. 기존 모델보다 한층 세련된 프론트 그릴 디자인과 얇아진 두 줄 헤드램프는 마치 한 점의 조각품처럼 정제되어 있죠. 공기역학적 라인을 따라 흐르는 곡선미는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게 아닙니다. 실제로 풍동 테스트를 거쳐 공기저항 계수를 낮췄고, 그 덕분에 효율과 주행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측면에서 보면 길고 낮은 roofline이 클래식한 세단의 품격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실루엣을 강조하고 있죠. 후면부의 라이트 바 디자인은 전기차 특유의 미니멀리즘을 느끼게 해주며 전통과 혁신의 조화라는 제네시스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G 팔십 이브이는 최신 듀얼 모터 시스템을 탑재해 최대 출력 삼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칠십이 킬로그램 엠를 자랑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오 초 만에 도달할 수 있는 가속력은 이 대형 세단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죠. 배터리 용량은 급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일 회 충전 시 약 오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팔공공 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다는 점도 놀랍습니다. 제네시스는 단순히 빠른 전기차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중요한 건 여유로운 주행감과 정숙성이죠. 서스펜션은 노면의 요철을 완벽히 흡수하며 실내는 마치 방음 스튜디오처럼 조용합니다. 고속도로를 달릴 때 들리는 건 바람 소리조차 아닌 고요함의 사운드입니다. 그렇다면 인테리어는 어떨까요? 제네시스는 G 팔십 EV 위 실내를 휴식과 예술의 공간으로 정의합니다. 문을 여는 순간 최고급 친환경 나파 가죽과 recycle wood trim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을 한껏 자아냅니다. 이십칠 인치 panoramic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운전석과 센터 fascia를 자연스럽게 이어주며 차량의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스티어링 휠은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새롭게 다듬어졌고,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으로 진화했습니다. 집으로 가자 라고 말하면 내비게이션이 자동으로 경로를 설정하고 주행 중 실내 조명과 음악 분위기까지 맞춰주는 수준이에요.
또한 실내 공기청정 시스템, 열여덟 방향 전동 시트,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거의 없습니다. 제네시스는 단순히 운전의 편안함이 아닌 탑승자 모두가 쉼을 경험하는 공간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이야기입니다. 한국 시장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팔십 EV 시작 가격은 약 구천만 원대 후반으로 예상됩니다. 풀옵션 모델은 약 일억 일천만 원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이지만 그 안에는 제네시스가 제공하는 첨단 기술, 정제된 디자인, 그리고 브랜드의 품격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메르세데스 이큐이, 비엠더블유 아이 파이브, 아우디 에이 식스 이트론 등이 있지만 제네시스 G 팔십 이브이는 한국 럭셔리 전기차로서 독자적인 정체성을 확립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행 안정성, 실내 정숙성, 그리고 세심한 디테일 면에서는 유럽 경쟁차보다 우위를 점한다는 평가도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팔십 이브이는 단순히 전기차가 아닌 감성과 기술이 만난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럭셔리 전기 세단을 찾고 있다면, 그리고 그 안에서 조용하지만 강렬한 존재감을 느끼고 싶다면 이 차가 바로 정답일 겁니다. 오늘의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G 팔십 EV 실제 주행 테스트와 충전 효율 비교를 자세히 보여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Youngin Review였습니다. 감사합니다.